빈칸 유추 문제입니다. 빈칸이 들어있는 문장을 먼저 살펴보고요. 어, 그리고 어디에 초점을 두고 글을 읽어야 될지를 실마리를 찾습니다. 어, 삼십삼 번의 문제가 마지막 문장, 문장에가 빈칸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앞에 나와 있는 내용을 어, 글의 소재와 글의 전개 방식을 통해서 어, 글의 음, 맥을 잡는 게 중요하겠고요. 그리고 필자가 말하고자 하는 바를 찾음으로 인해서 빈칸에 들어갈 가장 적합한 표현을 우리가 유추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삼 점 문제입니다. 시간이 조금 필요로 하는 어, 그러한 문제인 것으로 생각이 되어지네요. 자, 그러면 마지막 문장 살펴보겠습니다. All you have to do, 당신이 해야 되는 것은, 당신이 해야 하는 거는 이다. 자, 당신이 해야 되는 것은 이다. 자, 비동사 뒤에 동사구가 들어갈 자리, 어, 동사 원형 어구인데요. 자, to부정사가 비동사 뒤에 보어에 올 때는 생략이 종종 되어집니다. 당신이 해야 되는 것은 이것이다. 자, 일 번 새로운 기술로부터 멀리 있는 거다. 어, 이 번 모험을 무릅쓰고 당신 자신에게 도전하는 거다. 삼 번 다정한 친구를 당신 가까이에 두는 거다. 사 번 그것들을 기록하고 그리고 나서 사람들에게 말하는 거다. 오 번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를 향상시킨다. 일터에서. 자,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이 무엇일까요? 자, 앞에 맥락을 조금 살펴보겠습니다. Accepting that fact, 그 사실을 받아들이는 거, 이것이 축복이다. 그런데 어떤 축복이냐? 주격관계 대명사네요. 앞에 선행사는 blessing이 되겠습니다. 관계대명사절, 앞에 선행사 한정수식. 그래서 이런 축복이다. 어떤 축복이냐? 당신에게 주는 축복이다. 모든 것을. 자, 어떤 거냐? 당신이 필요로 하는 거 목관대가 생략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앞에 선행사는 everything이 되겠습니다. 당신이 필요로 한 모든 것을 주는 하나의 축복인데, 자, 뭐를 하기 위해서 필요한 거다? To see humor, 유머를 보고 그리고 이야기를 지어내기 위해서 당신이 필요로 하는 모든 것을 주는 하나의 축복이다. On a daily basis, 매일 일상에서 당신이 해야 되는 것은 그러면 이것이다. 자, 그러면 그것을 받아들인다고 하는 거, 그러면 그것이 뭐, 그 사실, 그 사실을 받아들인다고 하는 거, 이 사실은 무엇인지 또 앞에 맥락을 봐야 되겠습니다. 자, the world부터 또 보겠습니다. Uh, the world is a funny place. 세상은 재미있는 장소다. 자, 그러면 우리 지금까지 글을 통해서 funny라고 하는 말과, 자, funny라고 하는 말과 저기 아까 유머라고 하는 말, 유머를 찾기 위해서 당신이 필요로 하는 모든 것을 주는 하나의 축복이다 그랬는데요. 자, funny라고 하는 말, 유머라고 하는 말 같은 맥락의 단어가 반복이 되어지는 것을 눈여겨보겠습니다.
세상은 재밌는 장소다. 그리고 당신의 존재, 그 안에 있는, 그 세상 안에 있는 어, 당신의 존재는 아마도 어, 더 재미있는 그런 존재이다. 자, funnier가 보입니다. 그렇죠? 아, 그럼 funny라고 하는 말이 그래 소재가 되겠구나. 아, 자, 거기서부터 아래까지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세상은 재밌는 장소다. 당신 존재, 그 안에 있는 당신 존재는 아마도 더 재미있다. 그 사실을 받아들이는 거, 이것이 축복인데 당신에게 모든 것을 가져다 준다. 당신이 필요로 하는 거, 유머를 찾고 유머를 보게 되고 이야기를 지어내는 것, 그것을 위해서 당신이 필요로 하는 것을 주는 축복이다. 일상 매일에서. 그럼 당신이 해야 되는 것은 이거다. 자, 그러면 음, 좀 막연한데요. 그러면 우리가 어, 이럴 때는 그 도입부로 가서 필자가 어떤 소재를 가지고 어디에 초점을 두고 이야기하는지 어, 필자의 어, 그 소재, 말하고자 하는 이야기거리, 그리고 어디에 초점을 두고 얘기하는지 필자의 생각을 찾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건지를 찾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그럼 처음 도입부를 보면 How funny are you? 당신은 얼마나 재밌습니까? 자, funny라고 하는 말이 반복되는 거 여러분 보이시죠? 자, 그럼 funny가 그런 소재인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겠습니다. How funny are you? 당신은 얼마나 재밌습니까? 우리 아래에서 뭐라고 했습니까? 당신의 존재. 세상은 재밌는 곳이고 그 세상 안에 있는 당신의 존재는 아마도 더 재미있는 존재다라고 했으니 우리는 아, 재미있는 존재일 수 있다 라고 하는 것이 필자가 말하고자 하는 부분입니다. 당신은 얼마나 재미있습니까? 라고 문제 제기를 했네요. question으로부터 시작하는데요. 자, 화제거리는 당신은 얼마나 재미있습니까? While some people, 어떤 사람들은 어, 타고난 그러한 유머리스트입니다. 반면에 자, 어떤 사람들은 타고난 유머리스트인 반면에, 유머주의자인 반면에, 재밌는 사람인 반면에 being funny 이지만, 어, 이지만 being funny 재밌다고 하는 것은 is a set of skill 한 세트의 어, 기술이다. 근데 어떤 기술이냐? 주격 관계대명사 선행사는 skills가 되겠습니다. 아, 한 세트의 기술인데 can be learned 학습되어질 수 있는 기술이다. 자, 필자가 말하고 싶은 거 화제거리를 던졌습니다. 당신은 재밌는 사람입니까?
어떤 사람들은 어, 타고난 유머리스트인데 재밌다고 하는 것은 학습이 되어질 수 있는 그런 스킬입니다. 라고 했습니다. 그럼 누구나가 재밌을 수 있습니다. 라고 하는 것이 필자가 말하고자 하는 부분입니다. 그럼 이것이 필자가 말하고자 하는 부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재밌다고 하는 거, 이거는 학습이 되어질 수 있는 거다. 누구나 재밌을 수 있다. 물론 타고난 유머리스트가 있긴 있지만, 그렇긴 하지만 재밌다고 하는 거 학습이 되어질 수 있는 거다. 그거에 대한 부연 설명이 이어질 걸로 우리가 어, 유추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예외적으로 재밌는 사람들은 의존하지 않습니다. 그들의 기억을요. 자, keep track of, 그것을 계속 유지하기 위해서요. 그 트랙을 유지하기 위해서요. Everything, 모든 거. They find funny. 그들이 재밌다고 생각하는 모든 거. 그들이 재밌다고 생각하는 모든 것. 자, everything이 선행사가 되고요. 제가 가로로 묶은 부분이 목관대가 생략되어진 관계대명사가 되겠습니다. 그들이 재밌다고 생각하는 모든 것을 업데이트하기 위해서, 계속 그 트랙을 유지하기 위해서 기억에 의존하지 않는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하는지. In the olden days, 옛날에는 유명한 코미디언들은 carried, 가지고 다녔다. 어, 노트북을, 공책을 to write down, 적기 위해서. 기억에 의존하는 게 아니라 적었답니다. Funny thought, 재미있는 생각을 기록하기 위해서 어, 노트 어, 공책을 가지고 다녔답니다. 또 관찰을 기록하기 위해서요. 그리고 스크랩북을 가지고 다녔답니다. 자, 그러면 노트북이랑 그리고 스크랩북을 가지고 다녔답니다. And 가지고 다녔는데, 자, for 뭐를 위해서? news clipping, 어, 이야기 기사를 어, 이렇게 잘라놓는 거. 어, that struck them as funny. 자, 주관대죠. 자, 그들에게 재밌는 것으로 각인이 되어진, 그렇게 떠올리는, 자, 주격 관계대명사 선행사가 어, news clippings가 되겠습니다. 그들에게 재밌는 것으로 각인이 되어지는, 떠올려지는 그런 뉴스 기사를 위해서 스크랩북을 가지고 다니고 어떤 관찰한 거, 재밌는 생각들을 적기 위해서 공책을 가지고 다녔답니다. 기억에 의존하는 게 아니라요. 도구를 사용해서 그것을 기록을 했다, 기록을 해 놓았답니다. 자, 오늘날, 자, 예전에 유명한 코미디언들 그랬는데, 자, 오늘날 you can do that easily. 당신도 그걸 할 수 있습니다. You can do that. 당신도 그거를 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기록하는 것이 되겠네요. 그렇죠?
당신도 그걸 할 수 있습니다. 쉽게. 재밌는 생각이나 재밌는 그 것들을 관찰한 것들, 그리고 재밌다고 생각하는 그런 기사들을, 이런 것들을 어, 남겨두기 위해서 남겨두는 거. 쉽게 뭘 가지고 할 수 있냐? With your smartphone. 당신의 스마트폰 가지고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can do that, 그걸 할 수 있다고 하는 표현을 같은 맥락을 제가 같은 색깔로 이렇게 어, 자, 당신은 그것을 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어, to write down, 적는 겁니다. 재미있는 생각과 관찰을, 그리고 재밌다고 생각하는 이런 것, 어, 재밌다고 생각이 되어진 뉴스 기사들을 위해서 어, 노트북을 어, 가지고 다녔답니다. 적기 위해서, 어, 남겨두기 위해서. 자, 오늘날 당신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그것을 쉽게 뭐를 가지고? 스마트폰을 가지고. 자, 예전에는 뭐를 가지고? 자, 예전에는 자, 예전에는 노트북을 가지고 스크랩북을 가지고 했는데 요즘에는 뭘 가지고? 스마트폰을 가지고 이렇게 할 수 있답니다. 쉽게요. 자, 그거에 대한 부연 설명인 것 같습니다. 뒤에 내용은요. 당신이 재밌는 생각이 있으면, 자, record it. 자, 그걸 기록을 하라. 기, 녹음을 해라. As an audio note. 오디오 노트로서 그것을 녹음을 해라. 자, record it. 그러면 우리가 요거는 to write down과 같은 맥락이 되겠죠. 그래서 이거는 자, 이렇게 record it. 자, 기록을 해둬라. As an audio note로. 어, 그래서 이거는 이걸 어, 스마트폰을 이렇게 오디오 노트로서 어, 그것을 기록해둬라. 재밌는 생각을 그렇게 어, 녹음을 해둬라. If you read a funny article, 당신이 재밌는 기사를 또 읽으면 save the link. 자, save 해놔라. 자, 이거, 이거는 write down, 그 스크랩북을 가지고 다니면서 남겨, 그, 아, 남겨두는 것 같이. 그래서 여기 save도 record과 같은 맥락의 표현이기 때문에 음, 자, 이렇게 남, save 해둬라. 그 링크를 당신의 북마크에다가. 핸드폰을 가지고 쉽게 할 수 있다고 했으니까요. 똑같은 것을 옛날 코미디언이 어, 기록했던 것, 남겨뒀던 것들과 같은 그런 것들을. 자, 그래서 세상은 재밌는 장소다.
어, 그리고 어, 당신 존재, 그 안에 있는 당신 존재는 아마도 더 재미있는 존재다. 이것을 받아들인 건 축복이다. 그 축복이 당신에게 모든 걸 갖다 준다. 당신이 필요로 하는 거. 뭘 할 때 필요로 하는 거냐? 유머를 발견하고 이야기를 꾸며내는데 일상생활에서. 그러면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뭡니까? 어, 기록하고 그리고 그거를 남겨두는 거겠죠. 자, 그런 내용에 해당하는 선택지가 사 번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사 번이 되겠습니다. 기록하고 그리고 말하는 거 누군가에게. 자, 그래서 기록하고 남겨두고 해서 그 나중에 다른 사람들에게 말하는 거, 그것이 being funny. 그것이 바로 어, a set of skill that can be learned. 배울 수 있는, 학습이 되어질 수 있는 한 세트의 스킬인 거다. 재밌다고 하는 것이 학습이 되어질 수 있는 거다. 이것이 필자가 말하고자 하는 부분이고요. 우리가 앞에 맥락을 통해서, 긴 앞에 맥락을 통해서 어, 빈칸에 들어갈 수 있는 적합한 표현을 찾을 수가 있었고요. 선택지를 한번 다른 선택지를 어, 살펴보게 되면 당신이 해야 되는 것이 새로운 기술로부터 멀리 있는 거다. 이건 이런 맥락 없었고요. 도전한다. 뭐 위험을 무릅쓴다. 요거 맥락 없었고요. 다정한 친구 가까이 둔다. 이런 맥락의 내용 없었고요. 그리고 일터에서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를 향상시킨다. 이런 맥락의 내용이 없었습니다. 당신이 해야 되는 것은 주변에 있는 모든 것들이 어, 재미있는 어떤 소재거리가 될 수 있고 당신 자신도 재미있는 소재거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어, 발견하면 당신이 해야 되는 건 뭐라 하면 된다. 그것들을 기록해서 그냥 사람들에게 말하면 된다. 어, 재밌는 사람들, 예전에 유명한 사람들은 기억에 의존하지 않았다. 어, 노트북을 가지고 다니면서 기록해 두었다. 어, 그리고 스크랩북을 가지고서 남겨두었다. 어, 그래서 오늘날 우리는 스마트폰을 가지고 쉽게 그걸 할 수 있는데 어, 녹음을 하고 그리고 그것을 세이브해두고 재밌는 기사거리가 어, 있으면 그거를 북마크에다가 이렇게 어, 저장해두는 어, 그것을 함으로써 우리도 어, 그, being funny, 어, 웃음, 음, 재밌는 어, 그러한 유머거리를 발견할 수 있고 그걸 다른 사람에게 말할 수가 있다. 그래서 사 번이 가장 적합한 표현임을 우리가 어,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필자가 말하고 싶은 거는 음, 재밌다고 하는 것은 학습이 되어질 수 있는 한 세트의 스킬인 거다. 그리고 글의 소재는 funny, being funny라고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삼십삼 번 가장 마지막에 빈칸에 들어간 문장 앞에 맥락을 통해서, 도입부를 통해서 소재 발견하고 필자의 생각을 어, 우리가 확인을 하고 그리고 어, 앞뒤 맥락을 통해서 앞에 맥락을 통해서 빈칸에 들어갈 수 있는 가장 적절한 표현을 찾을 수가 있었습니다.